안녕하세요. 뻘짓연구소의 뻘짓입니다. 이번에는 구독자 서진님이 아주 재미있는 핸드폰을 빌려주셨어요. 바로 made in 우즈베키스탄 스마트폰인데요. 이게 원래 박스는 아니고 보시면 뭐라 뭐라 적혀있죠. 이게 국가 경매에서 낙찰을 받으셨다고 해요. 야, 실행력이 대단하신 분이더라고. 그래서 보시면 찾아보니까 이게 우즈벡 검찰청 로고더라고요. 지금 우즈벡 검찰청 사이트가 나가고 있을 텐데 똑같이 생겼죠, 로고가. 밑에 보니까 뭐 무슨 회의를 30년째 맞이하고 있는데 뭐 참석에 감사하다 뭐 이런 내용이 있고, 뭐 국제회의 참가자들에게 준 기념품인 것 같아요. 보시면 자랑스러운 정부한 스티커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쪽 보시면 미스터 뭐뭐뭐 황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요분에게 선물을 준 게 경매에 올라갔고 그거를 낙찰 받으신 거죠. 이게 공무원이 뭘 받으면 뭐 반드시 올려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 자, 박스를 열어보면 이렇게, 야, 되게 고급스럽게 나와 있고요. 야, 이게 재질이 되게 느낌이 좋다. 이렇게 핸드폰이 위로 쏙 하고 올라와 있고, 이쪽을 열어보면 이제 각종 구성품이 나와 있는데, 뭐 유심 빼는 핀, 그리고 3.5 파이에서 C타입으로 가는 이제 젠더, 그리고 충전기. 여기 비늘은 <laughs> 포장이 조금 아쉽긴 한데 보시면 USB 타입 A에서 타입 C로 가는 충전 케이블, 그리고 얘는 뭐니? 이어폰이네요. 보니까 타입 C 방식이 이어폰도 주는 것 같습니다. 이제 설명서를 보니까 아르텔이라는 회사에서 나온 스마트폰으로 보이고요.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상세하게, 오야, 컬러야. 오, 이런 식으로 친절하게 하나하나 다 알려주네요. 이게 스마트폰 보급률이 낮은 국가일수록 설명서가 친절하다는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뭐 어쨌든, 그리고 아래쪽에는 이렇게 투명 젤리 케이스까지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 아르텔을 검색해 보니까 진짜 우즈베키스탄이 뭐 TV, 냉장고 이런 전자기기를 제조하는 업체가 맞고요. 핸드폰으로 넘어가 보면 이 생각보다 제품이 되게 많더라고요. 여기에 대해서 놀랍게도 그러면서 삼성전자의 총판 역할도 하더라고요. 재밌는 기업이에요. 스마트폰을 보면 이렇게 생겼고요. 전면 디자인 자체는 뭐 무난하죠. 오른쪽에 볼륨 조절 버튼, 전원키가 있고요. 상단에 적외선 센서가 있더라고요. 야, 예전에 우리나라에도 이런 거 많았었는데. 그래서 앱만 다운받으면 뭐 TV, 에어컨 같은 거 핸드폰으로도 조작이 가능했었죠. 뭐 요즘엔 찾아보기가 힘들지만요. 측면에는 유심 슬롯, 그리고 아래쪽에는 마이크, USB 타입 C 포트, 그리고 스피커가 있네요. 이렇게만 보면 그냥 일반적인 스마트폰 같은데 뒤를 보면 <laughs> 이렇게 검찰청 로고가 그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아예 레이저 인쇄를 해놨네요. 아래쪽에는 Designed by Artel, 그리고 Made in 우즈베키스탄이 적혀 있죠. On-screen이 아니라 후면에 지문 인식이 있는 건 좀 아쉽고, 카메라는 후면 1300만, 전면 500만이라고 해요.
자, 한번 전원을 켜보도록 하죠. 최초 화면은 이렇게 기본적으로 안드로이드 순정으로 보이지만 우즈벡어가 디폴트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아마 얘도 내리다 보면 한국어가 이렇게 있고요. <laughs> 마찬가지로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 있네요. 요걸로 선택하시면 어떻게 되냐고 하시는 분도 많은데, 이거 안드로이드 순정 자체가 한국어를 선택하면 그 밑에 이제 한국어 그리고 조선어가 있고, 앱에서 이제 조선어 언어셋을 기본적으로 제공하지 않으면 이제 다 한국어로 나오기 때문에 그냥 일반적으로는 한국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쨌든 한번 세팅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세팅을 완료했고요. 기본적으로는 그냥 안드로이드 9.0 순정 기반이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보시면 punch hole 카메라가 은근히 괜찮습니다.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 이제 상단바가 이렇게 딱 걸쳐지는 느낌이죠. 근데 여기 카메라 주위로 베젤이 조금 크긴 해요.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고요. 위로 swipe하면 이제 앱 목록이 나오고, 기본 앱이 몇 개 깔려 있는데 요건 이따가 말씀드리고요. 설정에 들어가면 요렇게 나오는데요. 기본적으로는 그냥 순정 안드로이드에서 볼 수 있는 거지만 몇 개 추가를 해놓긴 했더라고요. 요런 제스처 세팅, 혹은 내비게이션 바에 들어가서 왜 배열을 어떻게 할 건지 아예 숨겨버리는 옵션도 존재하고요. 그리고 보시면 이게 좀 재밌는데 QR코드 스캐너라는 게 있어요. 보시면 그냥 QR코드를 스캔하는 기능이에요. 아니 <laughs> 이게 왜 설정이 있는 거지? 얘는 125불짜리 아르텔 프리미엄이라는 핸드폰이 모태고요. 미디어텍 헬리오 P23에 4GB 램, 64GB 스토리지 보급형 모델입니다. 스냅드래곤 625 정도의 성능이기 때문에 그렇게 빠릿빠릿하지는 않고요. 영상 같은 것들도 요렇게 요 정도 로딩 속도 한번 아무거나 켜보면, 자, 요렇게 요 정도 속도, 얘를 전체 화면을 해서 이렇게 늘리면 오, 요런 것까지는 되는구나. 근데 눈으로 볼 때는 화면이 썩 나쁘지 않은데 이렇게 카메라에 비춰보니까 뭔가 픽셀이 보이는 듯한 느낌이 있고요. <laughs> 그리고 요거 음질이 진짜 별로다.
자, 이리로 와서 당신도 이 순간을 즐겨요.
느껴져요 이게? <laughs> 내 소리가 되게 다 깨지고 텅 빈 소리가 나고, 여러모로 별로네요. 카메라도 보시면 앱이 뭔가 허전한 느낌? 이게 뷰티 모드, 그래서 뷰티 이런 거 설정할 수도 있고 보케 모드도 있어가지고 나름의 어떤 심도 표현도 할 수 있는데, 뭐야? <laughs> 카메라 앱이 멈췄어. <laughs> 너 다시 들어가. 다시 켜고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이제 보케 모드에서 나름 심도 효과를 만들 수도 있고, 프로 모드도 있어가지고 이런 ISO나 화이트 밸런스 이런 것도 조절할 수 있는데, 야, 이거 폰트가 봐봐, 여기 보여? 여기 지금 화이트 밸런스? 야, 폰트가 너무 신경을 안 쓴 듯한 느낌이 좀 나더라고요. 근데 좀 찾아보니까 기본으로 깔려있는 앱이 좀 재밌더라고요. 이 olx.uz 이게 재밌는데 들어가 보면 이게 당근마켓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내 주변이나 이제 다른 지역이 물품들을 사고 팔 수 있는 건데, 보시면 <laughs> 상품들이 <laughs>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어떤 흔히 볼 수 있는 물품들이랑 상당히 많이 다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보시면 뭔가 소 같은 것도 팔고요. 뭐 여기도 소가 있고, 뭐 닭 같은 것도 팔고, 이런 뭐 큰 자동차, 핸드폰 같은 것도 뭐 당연히 팔고요. 뭐 옷 팔고, 낙타도 팝니다. 야, 낙타는 좀 갖고 싶은데? 보시면 29% 뭐라 나와 있는데 아마 요게 할인인 것 같죠? 요거 한번 사진 볼까요? 이렇게 요 판매자가 이런 식으로 올려놨습니다. 뭐야, 이거는 자기가 탄 거 올려놓은 건가? <laughs> 그리고 이런 식으로 낙타의 모습이 나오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오, 되게, 야, 너 보기보다 꽤 귀엽다. 자, 그리고 밑에 이제 설명이 뭐라 나와 있는데 뭐라고 적혀 있는지 한번 구글의 힘을 빌려가지고 살펴봅시다. 등이 두 개인 2살 수컷 낙타를 판다고 하고요. 밑에 내용을 보면 뭐야 이게, 건강하고 뭐 겸손한 자는 복을 받을 것이다? 무슨 뜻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2살 수컷 낙타를 파는 것 같고요. 이 1800만 솜이 한국 돈으로 얼마냐? 자, 검색을 해보니까 한국 돈으로 198만원, 약 200만원 정도의 이 낙타를 팔고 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런 동물 같은 것들도 상당히 활발하게 거래가 되고 있고요. 요건 또 뭐야? 이것 좀 갖고 싶은데? 요것도 한번 찍어 볼게요. 얘는 아마 황소 같거든요. 황소네요. 아, 얘는 이미 판매 완료네요. 290만 솜에 합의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제 290만 솜이면 한국 돈으로 한 32만원 정도 하는 거죠. 아, 30만원에 황소 하나 살 수 있었는데 아쉽네요. 아무튼 보니까 대표적으로 뭐 달걀, 닭 같은 것들 많이 팔고요. 뭐 요런 차 같은 것도 팔고, 아, 그리고 내리다 보니까 삼성 갤럭시 S9도 팔더라고요. 가격이 165만 솜인데 이게 한국 돈으로 22만원 정도 하더라고요. 이게 한국 중고 시세랑 얼마나 차이가 날지 모르겠는데 얘네들은 뭐라고 쓰는지 한번 봅시다. 오, 상태가 좋다. 범죄 없음. <laughs> 그리고 4GB에 64GB storage, 교환 불가라고 적혀 있네요. 뭐 한국이랑 거의 비슷하게 써져 있는 것 같아요. 이 앱 말고 여기 옆에 페이미라는 앱도 있는데 이제 여기에 카드를 등록해두면 뭐 식당, 약국, 쇼핑 이런 거 다 결제되고 뭐 전화 요금이나 공과금 납부, 은행 계좌 이체까지도 이 앱으로 다 된다고 해요. 뭐 아마 삼성페이 이제 그런 거겠죠.
거기에다가 이제 하나 더 재밌는 게 여기 보시면 이제 뭐 메닝 머시기라고 나와 있는데 이 앱 이름이 우즈벡어로 내 벌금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우즈벡은 범칙금을 경찰한테 걸렸다? 현장에서 납부를 하는 게 금지가 되어 있대요. 뭐 아마 부패 경찰 이런 거를 막기 위한 조치가 아닐까 싶긴 한데, 그래서 이제 우즈벡 시민이라면 여기 앱에 이게 뭐 주민등록번호 이런 거 등록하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등록을 하면 내 지금 딱지가 얼마짜리 끊겨 있고 결제하기 누르고 요런 게 나와 있는 거죠. 아니, 당근마켓에서 뭐 염소, 황소를 파는데 되게 좀 전자적이죠. 야, 우즈벡 가보진 않았지만 되게 궁금해지네요. 재밌습니다. 자, 빌려주신 서진님 되게 감사드리고요. 뭐 인도, 아프리카, 우즈벡까지 왔는데 다음엔 어떤 나라를 만나볼지 궁금해지네요. 자, 영상 시청 감사하고요. 그러면 다시 옵시다.